If I double five dollars eight times, it's one thousand two hundred eighty dollars. But if I double it eighteen times, it's over a million dollars. So today, I'm gonna see how many times I could double my account starting with five dollars day trading.
여기 스물한 살의 나이에 차세대 괴물 트레이더로 인정받은 한 남자가 있습니다. 그는 천재적인 매매 전략을 통해 매달 십억 원이라는 엄청난 수익을 내고 있는데요. 오늘 영상에서는 바로 이 미국의 천재 트레이더, 그의 필살 매매 전략을 여러분께 공개해드리겠습니다. 도대체 얼마나 대단한 전략인지 여러분들의 눈으로 직접 보시죠. 정말 놀랍고도 엄청나게 대단한 미친 매매 전략이었습니다. 이렇게 단 일주일 동안 매매를 통해 얻은 수익률은 무려 육천육백팔십이 퍼센트, 승률은 구십구 퍼센트에 달합니다. 정말 믿기 어려운 수치죠. 이 매매 전략을 사용한 남자의 이름은 랜더 슈레싱거. 그는 미국과 유럽의 여러 트레이딩 챔피언십에 수년간 초청받았으며 업계 최상위 트레이더들만 가입할 수 있는 프리미엄 트레이딩 서클에서 최근 일 위를 차지했습니다. 현재 그는 실전형 정답지라 불릴 만큼 트레이딩계에서 절대적인 영향력을 가진 인물입니다. 그의 매매 전략은 그가 운영 중인 스톡 메소드라는 트레이딩 교육 사이트에서 직접 확인할 수 있었는데요. 아, 물론 제가 이 영상을 위해 이미 결제를 마쳤습니다. 그러니까 여러분은 걱정하지 않으셔도 됩니다. 그가 사용한 전략의 이름은 RSI 매너리즘 매매 전략. 제가 아주 쉽게 매매 전략의 원리를 누구나 이해할 수 있게 풀어드릴 거니까요. 본격적으로 RSI 매너리즘 매매 전략 확인하러 가기 전에 좋아요, 구독, 알림 설정 한 번씩 부탁드리겠습니다. 전부 다 체크하신 이후에 영상 지켜봐 주시길 바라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여러분들의 매매 실력을 명품으로 만들어드릴 백프로입니다. 오늘 영상에서는 천재 트레이더 랜더 슈레싱거가 실제로 사용한 매매 구조 RSI 매너리즘 매매 전략을 공개하도록 하겠습니다. 우리가 흔히 아는 알에스아이는 단순히 과매수, 과매도를 알려주는 보조지표죠. 하지만 슈레싱거는 그렇게 쓰지 않았습니다. 알에스아이를 가격이 반응하는 습관으로 해석을 했어요. 그가 말하길 가격은 감정을 속이지만 알에스아이의 움직임에는 습관이 있다. 그래서 이 지표는 단순한 수치 계산이 아니라 알에스아이가 만들어내는 패턴의 습관을 구조적으로 해석합니다. 그게 바로 이 지표의 이름이 RSI 매너리즘인 이유인 거죠. 자, 그럼 오늘도 트레이딩 뷰를 켜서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화면을 보시면 가장 많이 사용했다는 비트코인 한 시간 봉입니다. 지금 바로 보이는 부분부터 설명을 좀 드리면 보라색 밴드는 상승 에너지, 주황색 밴드는 하락 에너지를 의미하는데요. 즉 밴드 색깔만으로도 시장의 방향과 관성을 즉시 파악할 수 있습니다. 자, 그리고 채널 오른쪽을 보시면 RSI 수치가 바로 표시되게끔 나와 있는데요. 밴드 주위를 감싸고 있는 초록색 선과 붉은색 선은 divergence를 의미합니다. 대박이죠? 그럼 이제 실제로 매매는 어떻게 해야 하는 건지 말씀드리겠습니다.
가장 먼저 롱 포지션 진입 타점입니다. 주황색 밴드 아래에서 시원하게 상승 추세를 이어가다가 눌림이 나와주는 구간이 나와주면 여기서 의심을 해야 돼요. 이때 랜더는 감정적으로 움직이지 않습니다. 진입 첫 번째 조건은 하락 divergence가 만들어진 하락 추세인지 이 부분을 꼭 확인을 해야 돼요. 이게 진입 조건 일 번이고요. 그 다음 캔들이 하락 추세 밴드를 돌파해줬는지, 여러분들 여기서 중요한 게 터치 아니고 뚫는 모습이 나와줘야 돼요. 지금처럼요. 그 다음에 남색 다이아몬드 문양이 나왔다면 모든 조건이 들어맞았습니다. 이 구간이 바로 RSI 매너리즘 롱 포지션 진입 구간입니다. 손절 구간은 남색 다이아몬드 아래로 잡아주시고요. 익절은 첫 번째 저항 밴드 상단 구간까지 잡아주시거나 주황색 다이아몬드 부근까지 잡아주시면 됩니다. 자, 그러면 한번 진입해 보겠습니다. 너무나 대단하고 완벽하게 타점이 맞아줬습니다. 대박이죠? 손익비 일 대 삼 정도로 아주 아주 높은 수익을 만들어갈 수 있었습니다. 이게 바로 확률적 구조매매입니다. 감정이 아닌 데이터로 세팅된 진입이죠. 그런데 우리 구독자분들, 여기서 또 중요한 게 있습니다. 흔히들 착각하시는 게 여기서 조금만 눌려도 불안해서 손절하고 조급하게 진입해서 타점을 다시 놓치거든요. 랜더의 매매 철학에서는 이렇게 하시면 절대로 안 됩니다. 여러분들, 이건 우리 구독자분들하고 저하고 약속이에요. 단타 매매에서 가장 중요한 것은 매매를 정말 확실한 구간에서만 들어가는 거잖아요. 단순히 수익을 내기 위해 무리해서 계속 진입을 하는 게 아니라는 말입니다. 자, 우리가 지금 여기까지 수익이 나왔잖아요. 모든 물량을 한 번에 정리하는 것이 아닌 처음 손익비 잡았던 저항 구간까지 우리가 갖고 있던 비중의 절반을 익절하는 겁니다. 자, 그 다음은 RSI 수치가 칠십이 되기 전 고점 부근에서 물량을 덜어내는 거예요. 칠십이 넘어간 다음 매도를 하시면 늦어요. 그냥 참고 무작정 기다리는 게 아니라 통계적 관리가 들어가는 거죠. 자, 이제 반대로 숏 포지션을 한번 잡아보겠습니다. 자, 여기서도 우리가 확실하게 확인할 게 있죠. 상승 divergence가 만들어진 상승인지 확인을 꼭 해주셔야 하고요. 지금 이게 화면으로 보일지 모르겠는데 자세히 보면 보라색이었던 밴드가 주황색으로 바뀌었거든요. 밴드의 색 변화가 시작되는지 확인을 해주셔야 합니다. 롱 포지션이랑은 살짝 다르죠. 그 다음 주황색 다이아몬드가 나와줬다면 이제 숏 포지션을 진입해도 되는 겁니다. 손절 라인은 직전 주황색 다이아몬드 윗부분까지 잡아주시거나 전고점 부근까지 잡아주시면 되고, 익절은 다음 파란색 다이아몬드까지 잡아주시거나 밴드 하단까지 잡아주시면 됩니다. 자, 그러면 이번에도 한번 진입을 해보겠습니다.
한 번의 하락 추세로 전환된 거 보이시죠? 이번에도 너무나 정확한 타점으로 숏 포지션 수익 마무리 진행했습니다. 이런 경우엔 우리가 기존에 있던 물량을 전부 정리하는 방법을 선택해야 합니다. 자, 밴드의 색상이 다시 주황색으로 바뀌었기 때문에 여기서는 전량 정리하면 되겠습니다. 결국 RSI 매너리즘 매매 전략은 정말 확실한 타점으로 어마어마한 수익을 가져다주게 해준 무적의 지표고요. 제가 직접 매매를 해보니까 매매를 아예 처음 하시는 분들도 가장 확실하고 정확하게 매매할 수 있겠더라고요. 여러분, 우리가 트레이딩을 하면서 가장 많이 듣는 말이 있습니다. 레버리지를 줄여라. 손절은 반드시 설정해야 한다. 리스크 관리가 중요하다. 그런데 이상하죠? 이 말을 다 알고 있는데도 대부분의 트레이더는 여전히 돈을 잃습니다. 그 이유가 뭘까요? 정말로 레버리지를 너무 높게 썼기 때문일까요? 아니면 손절선을 안 잡아서일까요? 그것도 아니면 시장이 우리를 속였기 때문일까요? 랜더 슈레싱거는 이렇게 말했습니다. 이 세상 모든 트레이더는 틀려서 잃는 게 아니라 구조 없이 행동해서 잃는다. 처음엔 이해가 안 됐습니다. 이게 뭔 말인가 싶었어요. 하지만 제가 직접 이 매매 전략으로 매매를 계속해서 하다 보니까 트레이딩의 본질을 까먹고 있었다는 것을 알려주더라고요. 보통 우리는 매매할 때 시장을 예측하려고 해요. 지표의 반응이 나왔으니 이번엔 오를 거다. 이 자리는 저점일 거다. 그런데 시장은 예측을 기다려주지 않아요. 확인되지 않은 감정은 언제나 두 배, 세 배 커진 손실로 돌아왔습니다. 우리 구독자분들께서 앞으로 이 RSI 매너리즘 지표로 매매를 하실 때 즉흥적인 진입 대신 데이터로 반복되는 패턴을 기록하고 확률적으로 가장 유효한 순간만 실행한다고 이 자리에서 저랑 약속을 해주셔야 합니다. 그렇게 해야 이 지표를 완성시킬 수 있어요. 결국 우리가 돈을 잃는 이유는 레버리지가 높거나 손절이 없어서가 아니었던 거죠. 구조 없이 움직였기 때문이에요. 오늘 보신 RSI 매너리즘 매매 전략 어떠셨나요? 오늘 소개해드린 RSI 매너리즘 지표가 여러분의 매매를 완전히 바꿔줄 겁니다. 우리 구독자분들에게 무료로 드리려고 랜더 슈레싱거가 직접 운영하는 스톡 메서드라는 트레이딩 교육 사이트에서 직접 결제해와 국내에서도 사용하실 수 있도록 트레이딩뷰 지표 소스 코드로 변환했습니다. 우리 구독자분들에게는 여기까지 시청해주신 감사의 보답으로 무료로 공유를 해드리도록 할 텐데, 그래서 여러분들은 이 지표를 복사해서 트레이딩뷰 하단에 붙여넣기만 하시면 됩니다. 그러면 랜더 슈레싱거가 실제로 사용하던 RSI 매너리즘 전략을 여러분들 차트 위에서 그대로 사용하실 수가 있어요. 이 지표는 오늘 영상을 끝까지 시청하신 구독자분들께만 제가 무상으로 드릴 예정이에요. 지표 받는 방법은 아주 간단합니다.
영상 하단 고정 댓글에 지슐랭 트레이더 구독자 전용 무료 지표 공유 신청서 링크가 있습니다. 이 링크를 클릭하시면 이렇게 신청 페이지가 뜨는데요. 첫 번째 칸에 육 번을 입력하시고 연락처와 성함을 남겨주신 다음에 여기다가 RSI 매너리즘이라고 적어주세요. 이렇게 적어주셔야 제가 직접 확인을 한 다음에 지표 보내드리겠습니다. 혹시 지난번에 지표를 신청했는데 누락되신 기존 구독자분들 계신다면 이번에도 다시 신청해 주시면 됩니다. 아무래도 사람이 하는 거다 보니까 실수가 있었는데 이번엔 두 번, 세 번 검수해서 모든 분들께 꼼꼼히 전달드리겠습니다. 그리고 한 가지 더 말씀드리자면 최근 어떤 악덕업체에서 지표를 무단으로 복제하거나 판매하는 사례가 발견됐습니다. 그래서 이번에는 보안 절차를 좀 강화했는데요. 영상 하단 댓글에 구독했습니다 혹은 공부하겠습니다 라고 남겨주시면 제가 직접 댓글을 클릭해서 정말로 구독을 해주신 구독자분인지 구독 여부를 확인하고 RSI 매너리즘 지표를 전달드릴 예정이에요. 그리고 이번 영상에서는 감사 이벤트도 함께 진행됩니다. 오늘 영상의 좋아요가 십일월 삼십일까지 오백 개를 달성하면 총 오백만 원 시드머니 지원 이벤트가 진행됩니다. 신청하는 방법도 똑같습니다. 가장 먼저 구독을 누르시고 지표 신청란 들어가서 육 번을 보내주신 분들은 자동으로 이벤트 대상에 포함되니까요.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부탁드립니다. 저는 지금까지 여러분의 매매 실력을 명품으로 만들어드릴 지슐랭 트레이더 백프로였습니다. 오늘도 내일도 여러분의 수익과 경제적 자유를 응원합니다. 감사합니다.